안녕하세요, 권은수입니다. 네, 지금 이거를 여기다가 대고 하고 있어요. 오늘은 미니어처 소개해볼 건데요. 이렇게 있어요. 제가 미니어처를 되게 많이 만들었는데 좀 못 만든 건 다 버리고 그래서 이만큼이 남았습니다. 네, 일단 이거 빅버거예요. 동영상 찍었었어요, 전에. 잠시만요. 10원짜리랑 비교해보면 이렇게 이 정도 차이가 나고요. 이거는 동영상 안 찍은 건데 고르곤졸라 피자예요. 이거는 딸기 롤케이크인데 위에 체리가 이렇게 생겨있어요. 이거는 좀 커요. 그리고 이건 허니브레드 작아요, 되게. 그리고 이거는 피자빵. 이거 지금까지 소개한 거 다 천사점토로 만들었고요. 이거는 라면이에요. 이거 제가 동영상 찍었어요. 레진 처음 사가지고. 근데 이거랑 목공풀로 라면을 만든 거랑 비교를 해보자면 이래요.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죠? 이거는 되게 좀 못 만들었어요. 이거는 그나마 잘 만들었어요. 차이. 레진이 국물 표현이 되게 잘 돼요. 이렇게. 이거는 단무지예요. 단무지. 이거 10원짜리랑 비교하면 네, 이거는 모카롤 케이크인데 여기 이렇게 딸기 블루베리 얹어 있어요. 그리고 이건 국물 떡볶이인데요. 레진으로 만든 건데 목공풀이랑 한 걸 비교해봤어요. 얘는 이렇게 되게 비교 많이 나죠. 이거를 10원짜리로 비교하면 이거는 떡을 풀점으로 했고요. 풀점은 플라스틱 점토예요. 이거는 칠리새우. 이거 천점이고 접시는 풀점이에요. 이거 핫케이크 버터 표현지 위에 표현해서 했고요. 좀 더러워지긴 했는데 10원짜리랑 비교하면 이렇게. 이건 초코파이 천점. 이거는 누가 준 건데 아마 천점일 거예요. 이거는 베이커리 종류인데요. 이거는 슈크림빵, 초코빵, 초코크림빵. 이거는 뭐더라? 이거는 슈가파우더로 만든 찹쌀떡이에요.
결혼식도 하고
네, 이렇게 해서
앞으로 우리 가족들이랑
미니어처 소개 마치고요. 이렇게 전체샷. 이렇게 해서 미니어처 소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